Let's do this.
7풀 8풀 섞여 있네.
East에 그 reject
2분 1분 50초.
지금 콜러 west 보고 있어야 돼.
그럼 west 볼게요. West west 3 2 1. 지금 여기다가
헬로 깔아놨어요.
방향 얘기 좀.
그럼 east로 east로 east east. 아까 말했던 오른쪽 위에 언덕 위로 올라가요. 빨아볼게요. 빨아볼게요. 걸어 걸어 걸어.
S 방향 reject 신.
Full 돌았죠. Full 돌았죠. South 한번 볼게요. South south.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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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
Another 우리 south에
South. 우리 언덕 위로 올라갈게요. 언덕 위로 언덕 위로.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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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north 따라 north 따라.
우리 east에 reject.
우리 south 쪽.
여기서 대기. 언덕
West 애들 옵니다.
언덕 위로 올라가죠. 언덕 위로 올라갈 것 같아요. 따라올 것 같아요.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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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왕관 왕관.
얘들 채집물 holding.
안 빨려요. 애들 채집물 덮었어요.
그냥 싸워도 돼요? 여기 자신 있게요.
싸울게요. 싸울게요.
저쪽 보는 게 좋아요 지금. South 보는 게 좋아요.
붙는다.
North west 지금 3 2 1 여기다가
콜러 쪽에 비 깔았어요.
앞에 디펜스 캐피.
South 보자. South 보자. South 보자. South로 내려와서 south 보자. West. 얘네들 그것만 봐도 될 것 같아.
얼버무리지 말고
South south 이제 네 마리 볼게요. 3 2 1.
열렸어요. 콜러 쪽에 풀론 깔게요.
얘네 잡자.
이럴 때는 PCR하든가 이런 콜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사람들이 따라가요.
우리 캐고 있는 중.
딸피 딸피 C C C C 한번 보여줘. 그만 그만 그만.
캐는 중이야, 캐는 중이야.
좋아 나쁘지 않아.
12개 남음.
이제 우리 거야.
깡깡깡깡.
했어요, 다 깼어요.
네.
콜론 아래에 서 있어야죠. 아래에 서 있어야죠. 콜론 캘 거 아니잖아.
East east east
돌아요, 돌아요.
Death giver death giver. 3 2 2, 1.
왕관 쪽 봐요. 왕관 쪽 딴 데 보지 말고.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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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마무리 안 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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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Push, push, push. 이거. 덮어, 덮어, 덮어.
가라!
덮어, 덮어, 덮어.
몇 초 뒤인지만 한번 알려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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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Inside 봐줘. Inside, inside.
여기 inside 한번 볼게요. Inside, inside. 3, 2, 1. 여기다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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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안에 하나 들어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east로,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laughs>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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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마무리 안 돼. 잡아줘. Nice.
오케이, 장비 업글.
근데 시체.
가야 돼.
Nice.
갖고.
문별님 저거 봐, 문별님 봐.
도망갔어?
와.
야, 저 봐, 지금 내려 찍는 게 안 보여 지금.
아니, 사라졌는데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이거 뭐.
바로 위에 가죽 쪽으로 바로.
왕관 봐요. 그냥 왕관이 하자는 대로 하자.
오케이. 얘네 지금 못 잡은 날 스킬이 다 빠진 상태였어가지고 방금 잡은
왕관 앞에 한번 볼게요. South, south, 3, 1, 여기다가.
안쪽으로 들어왔다. 까비.
East 대기, east 대기, east 대기.
뛰면
Inside 한번 봐주세요. Inside, inside, inside 한번. Nice. 저 물다리로 갈게요. East, east 물다리, east 물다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들어와요, 들어와요.
물다리 너무 먼데 위에 언덕을 봐야 돼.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볼게요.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우리 cool time 확인.
왕관마, 왕관마, 왕관마. 3, 2, 1. 너무 머나? 여기다가.
왕관 아래 풀 깔게요.
Push가
그럼 덮어, 덮어. North로 덮어. North로, north로 걸어. North로 걸어. North로 걸어. North로 걸어 와봐. North로 걸어. North로.
물론.
빨대가 두 개예요.
North로, east, west.
Inside 봐야 돼.
Inside, inside.
이거 봐도 됩.
M 한번 볼게요. M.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west로 걸어봐, west로 걸어. South로, south로, south로. Inside 한번 볼게요. Inside. 3, 2, 1. 여기다가.
왕관 밑에 풀름 끌게요.
애들 많아요.
Nice. 여러분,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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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봐. 걸어와봐. 걸어와. 걸어와.
약간 상기가.
South로 south로. 상계다 이거 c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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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ch. 아무나 catch해봐. Catch catch.
이거
여러분 왕관에 왕관에 왕관. 왕관에 3, 2, 1 여기다가.
이거 헤론 좀 맛있어요. L 여기 있는 쪽.
아프로님 달려.
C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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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말해줘 말해줘 말해줘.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저 ping 쪽 west west ping 쪽.
위핑이 맛있대 위핑이.
West west 넣어줘 west 넣어줘.
이 친구 L.
예.
Nice.
점프
Wow.
저희 왕관 뒤에요.
어,
왕관 문지.
Healer Q, healer Q.
가운데 폴로.
콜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 east 보자 east 보자 east east east. 딸기들 보자 east. 보자. Nice nice.
와, kill했다. 뭐야. Healer 쫓아버렸어요.
아, 이게?
주변에 lizard라고 ganker도 한 파티 있어요. 한 파티나 몇 마리 보여요?
앞에 있어요.
K 볼게요. K.
East로 빠진다 얘네들.
3, 2,
우리 뒤에 blob 온다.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다운.
West 왕관 뭐야?
뒤에 blob.
마무리해주시고. 이렇게 저희
South blob에 kill.
사회 Blob 사회 blob.
이거 구풀 ganker들.
와, 맛있겠다.
팔풀 구풀 ganker들 원 갈란다 얘네.
도망가나? Catch catch catch.
도망 도망.
Catch catch catch.
페어포 페어포.
오 뭐야?
South 하나 더.
배고파.
South 하나 더. South 하나 더.
맛있다. 그랩이 두 개다.
아이.
맛있다. 오, 너무
오. 맛있다. 좀 더 줄라. 좀 더 줘.
위에도 한번 내렸다.
North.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는데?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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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north.
좀 더 줘.
아 이거 그만하고 저희 mount mount.
Mount 비려.
아니, 솔직히 중상보다 얘네들이 더 맛있지.
배고파 하나 내려가요?
23mm 있어, 23mm 있어, 23mm, 23mm. 핑해, 핑해, 핑해. 제장로, 제장로, 제장로 빙키했어. 여기, 여기, ping, ping, ping. Ping 와줘야 돼. 23mm 있어. 여기 시체 안에 23mm 있어. 이 시체 안에, 이 시체 안에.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거.
23mm 들어갔다고?
네, 23mm.
와, 개꿀다리.
여러분 디마 했어요. 디마 했어요. 디마 했어. 그 south 볼까? South. South 3, 2, 1 여기다가.
Healer
2, 1 여기다가.
Healer 멍청한 새끼.
Nice nice nice. 하나 더 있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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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낚시님 그거 신발 무게 바꾸시고 무게 생각하고 주셔야 돼.
이거
옆 하나 더, 옆 하나 더. 더 있어.
이미 다 주워버렸어요.
돌려. 아직 더 있어.
그냥 어쩔 수 없어.
더 있어 더 있어.
그냥 알고 갈게요 저는.
오, 얘네 제작국 제작로 먹고 우리한테 주는 거야?
이거
양이 많았어서.
거래 또 받아줄 수 있어요. 우리 좀 천천히 걸어가도 되니까 일단.
천천히 걸어가야 되니까 이제 움직여 볼래요? 움직일 수 있어요?
낚시님 신발 무게 들어도 안 신발
충분해, 충분해.
인표 정리했어. 인표.
그러면 어디서?
어.
제가 먹었습니다.
아까 그 베어포.
갱커들이요, 갱커들.
아.
허스키도 하나 주워왔어 내가.
허스키도 두 마리나 있어요. 테러버도 두 마리.